네, 안녕하세요. 강쌤 철물입니다. 제가 오늘 영상은 욕실 안에 코너 선반을 요거를 빼버리고 알루미늄으로 교체할 거예요. 그리고 위에다가 요 밑에다든 물어보고 하나를 더 달 거예요. 그래서 두 개를 이 제품을 한번 설치해 볼게요. 기존에 유리 코너 선반을 빼볼게요. 밑에 보통 고무로 이렇게 조여져 있어서 잡아 당기는 거는 그냥 잡아 당기면 빠져요. 그리고 지금 저 두 개 벽에 막아준 것들을 풀으실 때 살살 풀으시면 돼요. 기존 거하고 구멍이 얘가 약간, 약간 커요. 그쵸? 지금 어긋나고 있어요. 근데 요거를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기존에 이거를 박으실 때 약간 지금 틀리거든요. 지금 이만큼 벌어져 있죠. 지금 요거를 제가 사선으로 박아볼게요. 피스 두 개를 넣고요, 이렇게. 자, 그리고 지금 이렇게 안 맞아요, 지금. 그래서 구부려서 이 상태에서 두 개를 넣고, 네, 요렇게 놓고 박아야 돼요. 이 상태에서 박을 건데 살살 박아야 돼요. 이쪽 조금 넣고 이쪽 조금 넣고 조금씩 한 번에 집어넣으면 안 돼요. 조금씩 아구가 딱 들어가게. 그래서 이 피스가 조금씩 들어가게. 만약에 나사선이 마모되면 다시 해야 돼요. 약하면 좀 세게, 조금 더 세게, 좀 더 세게 해서 일단은 얘를 조금 풀고 얘도 다시 집어넣으셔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이게 양쪽이 동시에 같이 들어가야 돼요. 이게 한쪽이 많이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조금씩 어긋나서 하면 돼요. 자, 여기를 조금 더 네. 이게 이쪽 놓고 이쪽 놓고 한 번에 이렇게 많이 놓으면 안 되고 동시에 똑같이 같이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면 약간 이격이 있어도 이렇게 단단히 고정이 돼요. 다시 안 뚫어도 됩니다. 네, 이게 조금 박기가 힘든데 나사선이 마모될 수 있으니까 조금씩 양쪽으로 어긋나 하나씩 잘 조이시면 돼요. 그리고 이제 신규로 뚫어 볼게요. 자, 이 함마 기능에다 놓으면 안 되고요. 지금 드릴 기능에다 놓고 일단 타일을 한번 뚫어 볼게요. 드릴 기능. 여기서는 함마 기능. 자, 이렇게 일단 뚫었어요. 그리고 망치 좀 주세요. 이렇게 칼보를 집어넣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미리 집어넣어놨어요. 요거를. 그래서 얘를 요 사이에다가 놓고 꼭 놓고 이렇게. 얘는 지금 뭐 딱 맞춰서 했으니까 그냥 한 번에 박아도 되고요. 네, 이렇게. 네. 자, 이렇게 해서 일단 코너 선반 설치하는 방법을 한번 칼부로 박는 영상을 한번 담아봤어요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